네, 보건복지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.
예.
어, 장애인 생활시설 실비 입소 이용료에 대한 질의입니다.
예.
이천십일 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검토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장애인 생활시설 실비 입소 이용료 지원 항목은 지원 예산 십오억 이천만 원 중 십억 구백만 원만 지출되었고 오억 천백만 원은 예산 집행이 되지 않았습니다. 알고 계십니까?
예, 저도 예, 검토 보고에서 봤습니다.
네, 예산 집행이 안 된 이유는 어, 현행 법상 도시근로자 일 인당 평균 소득 이하를 버는 가구의 등록 장애인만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일단 그 숫자는 미리 정해져 있고요. 그런데 그 중에서 생활시설 입소 이용료 오십육만 구천 원 중에 이십칠만 원만 국고에서 보조되고 나머지는 이십구만 구천 원은 자부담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금액이 부담스러워서 신청해야 할 시설 이용자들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. 맞습니까?
저희들 기준은 맞고요. 단지 이제 그게 지원이 작아서 신청이 안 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정들도 함께 있는 것인지는 제가 그건 뭐 어, 확신은 못하겠.
아, 그렇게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네네, 네.
예. 어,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면 이 예산에 대한 집행률이 이천구 년에는 팔십일 퍼센트, 이천십 년에는 육십이 퍼센트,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육십육 퍼센트입니다.
네. 네네.
어, 어려운 장애인들을 돕자고 만들어진 예산이 이렇게 제대로 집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장관님께서는 이 실비 입소비를 어느 정도 선까지 본인 부담금을 좀 낮추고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을 혹시 여론을 들어보거나 또는 연구 용역을 했다거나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제가 뭐 그 문제는 뭐 여론을 따로 듣거나 그러지는 못했고요. 직접 뭐 그 수혜자들 여론은 못 들었고, 어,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실비 내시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생활시설 들어가셔서 그거가 어, 적정한지, 뭐 과다한지 하는 그런 가격 수준에 대해서는 저희 내부에서 한번 어, 검토는 해봤습니다. 이게 저희들 생각 같아서는 비용을 좀 올려서 생활의 질을 높이는 게 더 낫지 않느냐. 또 한쪽에서는 어, 그 부담 능력을 고려해야 된다. 이제 이런 논의들은 있었고요. 지금 요 저희들이 지원하는 게 그 중에 이제 그 절반 정도 지원을 해드리지 않습니까? 그 저 저소득층에 대해서. 이제 그거를 완전히 지원폭을 좀 넓혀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음, 저희들이 그 방향으로 검토는 하겠습니다. 검토는 하겠는데 조금 다른 측면도 있지 않겠느냐는 생각은 있습니다. 예, 예.
그러니까 현재 예산이 책정되어 있는데 남으니까 그러면은 좀 예산을 좀 더 늘, 그 국고에 보조금을 좀 늘려달라는 거죠.
네네네. 네네. 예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뭐 이십, 한 칠만 원 지원하는 거를 뭐, 뭐, 뭐 삼십오만 원 지원한다든지 단가를 네. 높이면 조금 더 오시지 않겠느냐.
음, 하여튼 그게 아마 조금 이 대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번 어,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어, 한번 개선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 어, 다음은 어, 어제 제가 그 보건의료 노조 부위원장과 간담회를 했었는데 그 지방의료원 현황에 대해서 청취를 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 자리에서 지방의료원 직원에 대한 임금 체불액이 많은 사람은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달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
네. 네, 네.
사실입니까?
제가 정확한 금액은 모릅니다만 워낙 지방의료원의 경영 상태가 안 좋은 곳이 많습니다. 예.
네, 장관께서 그걸 모르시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.
예, 제가 체불 금액까지는 모르고요. 체불 되신 분들이 있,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.
네. 그럼 이에 대한 대책이 무엇입니까?
어, 의원님 아시지 않습니까? 지방의료원에 대한 지금 그 문제는 그 지방자치단체가 경영에 최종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. 예.
어, 대책을 그러니까 세워야 되는 거죠. 이왕 어떤 지방자치단체 중에 어려운 자치단체들은 마음이 있어도 그 예산이 감당이 안 됩니다.
지방자치단체별로 왜 저 연초에 강원 네, 네네.
그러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, 어차피 지금 지방의료원에 대해서 국고보조가 전혀 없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저희들이 시설 장비 이런 거 지원합니다. 예.
예, 그러면 제가 하나의 대안을 말, 말한다면 어, 예를 들어서 지금 건설공사 같은 경우에요. 그 건설공사 회사가 어, 돈이 없어서 부도가 나거나 해서 그 근로자에게 임금을 주지 못할 경우에 어떤 체당금이라고 해서 따로 어떤 국고라든가 이런 기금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먼저 그 임금 체불액을 지불해주고 나중에 그 돈에 대해서 환수하는 그런 제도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지방의료원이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데 임금 체불액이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도저히 그 자체에서는 감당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럼 국가에서 뭐 무이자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선 지급을 해주고 나중에 받는 어떤 방식을 한 네, 그 지방의료원에 대해서 이러한 임금 체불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어, 그런 데 대한 근본적인 그러한 대책을 보건복지부에서 세워주셔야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.
그 문제는 임금 체불에 대한 뭐 일반적인 어떤 그 구제 장치 같은 것이 저는 있는 걸로 아는데요. 그건 한번 제가 조사를 해보겠고요. 기본적으로 지금 지방의료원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저희들이 한번 워낙 경영 상태가 안 좋은 곳이 많아서 지자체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좀 경영 정상화 대책을 세우도록 그래서 팔월 말까지 저희들한테 보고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각 지자체에서. 그래서 거, 거기서 일하시는 여러 의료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보다 나은 조건에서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지방자치단체가 배전의 노력을 해야 된다. 이렇게.
예, 그럼 제가 자료 요청을 하겠습니다. 어, 그 이천십이 년에 운영평가와 운영진단 결과 보고서를 주시고요.
음.
팔월 말에 그 계획을 받으시면
예, 뭐 저희들이 뭐 굳이 예 정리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, 김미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이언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